데일리드로잉의 디디입니다. 오늘 디디는 자물쇠와 열쇠를 그려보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모를 그리는데 위쪽은 일자로 그리고요. 밑은 좀 처지게 둥글게 네모를 그려요. 약간 진하게 그려줄게요. 옆으로 입체감을 더해줄 거예요. 살짝 기울어지게 그린 다음 두께를 더해주세요. 이제 위로 올라가는 잠그는 부분을 그릴 거예요. 동그랗게 한번, 따라서 한번 그려주세요. 그리고 역시 조금 두껍게 처리해주세요. 이제 자물쇠의 전체적인 모양이 되었고요. 이제 여기에 구멍을, 열쇠 구멍을 그릴 거예요. 동그라미를 그리고 밑에는 그리지 않아요. 그리고 밑에가 퍼지게 그려주고 마무리해줘요. 여기도 역시 입체감을 더해주기 위해서 이 반대쪽으로 진하게 그려줘요. 자물쇠는 다 되었고요. 이제 옆에 열쇠를 그려줄 거예요. 열쇠는 동그라미 모양을 그리고 위로 올라오게 해서 두 가닥이 나오게 그리고 동그라미를 한 번 더 그려주면 돼요. 열쇠를 하나 더 그려줄게요. 이번에는 동그라미에 위로 올리고 하나는 길게, 하나는 짧게 해서 열쇠를 그리고 여기는 하트 모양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물쇠와 열쇠가 완성되었어요.